생존 수영 간다고 했을 때 학생 반응 유형.
얘들아, 우리 다음 주 월요일에 생존 수영 배우러 수영장 갈 거예요. 안내장 나눠줄 테니까 이번 주말에 준비물 미리 잘 챙겨요.
야, 수영장 간다! 그날은 공부도 안 하고 하루 종일 놀겠다. 하, 이런 이런. 어린이 수영을 한 상급반까지 다닌 내 실력을 또 만천하에 공개하게 되겠군.
선생님, 전 접영까지 할 줄 아는데 옆 레인에서 따로 수영하면 안 돼요?
아, 나 수영복 작아져가지고 못 입을 텐데. 수경이랑 수영 모자도 없어진 것 같은데. 아, 귀찮아. 선생님, 안 가고 싶은 사람은 빠지면 안 돼요?
안 돼. 생존 수영은 말 그대로 너희 생명을 지켜주는 수영이야. 모두 다 가야 돼.
아, 이기영이랑 남자애들 삼각반스 같은 수영복 입고 설치는 모습 봐야 돼. 아, 너무 싫다. 아, 월요일 아침에 아파서 못 간다고 꾀병 부릴까? 아, 난 어릴 때 물에 빠진 적 있어서 수영장 물에 들어가는 것도 무서운데. 어떡해. 쌤, 생존 수영 다른 반 애들이랑 다 같이 하죠.
응, 같은 날 다 같이 가서 하지.
사반 김수호한테 잘 보이게 엄마한테 수영복 새로 사달라 해야지. 아, 요즘 마라탕 많이 먹어서 뱃살 나왔는데. 오늘부터 윗몸 일으키기 백 개씩 하고 자야겠다.